안녕하세요 여러분, 읔권입니다. 여러분들 중에 비행기에서 떨어질 때 저기 앞에서 이미 낙하산을 펴는 사람들을 보고 왜 저렇게 빨라? 하며 놀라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 낙하할 때 빨리 떨어지는 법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목적지부터 칠팔백 미터쯤 돼 보이는 곳을 대충 눈여겨봅니다. 그곳에 내립니다. 아래를 볼 땐 이백에서 이백십 킬로미터, 위를 볼 땐 백삼십에서 백사십 킬로미터 정도를 유지하며 계속 위아래를 번갈아 봅니다. 목적지까지 이백 미터쯤 남았을 때 아래로 계속 낙하합니다. 끝. 참 쉽죠? 이제 재미난 영상을 봅시다.
아, 진짜 억, 억수로 많아.
지금 사람 내렸나?
사운드 이 층 소리 안 났어 방금? 나이스.
큰일 날 뻔했다. 어? 부스스잖아. 일로 온다. 조심. 조심 조심.
와, 깜짝이야. 야, 맞아.
야야야야야야야.
있었어 있었어 있었어. 미친놈. 여기 여기 여기.
일로 올라오나 보다. 아, 개꿀.
고춧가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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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춧가루.
팀이 어딘지 모르겠어. 아, 여기 있다, 팀.
예. 나갈게. 어딨어 팀원?
여기 딱, 딱 벽 뒤에. 간다?
아야야, 가면 안돼 가면 안돼.
지금?
오케이 고. 아, 뒤잖아.
너 죽어?
아, 뒤잖아.
오, 후후, 우후후, 큰일 날 뻔했네.
와우. 뒤잖아 이 미친놈아.
아니, 저기 딱 붙어있는 줄 알았어. 내 시야가 거기까지밖에 안 돼.
아, 깜 깜짝 놀랐네.
어, 너 맛있는 거 먹네. 어, thank you.
그리고 중보정 있습니다. 조심.
확인, 존버전 확인, 존버전 확인.
와, 미친놈아. 수류탄 줬어.
나쁜 놈. 살금살금.
뚝배기 까야 돼. 자, 침착하게.
없는디?
있는데?
지네끼리 싸우나 보다. 아, 저기 확인, 확인, 확인.
하나, 둘, 셋. 이제.
아, 잠깐만.
<laughs> 미친 새끼. 그 와중에 고춧가루 뿌리는 것 봐. 뿡. 아우, 예. 또 있어?
아니, 아니, 시체 능력.
개많아. 에이, 시체, 와. 바비큐, 아, 뚝배기, 카우파.
오! 아, 개꿀맛.
시체 능력, 시체 능력. 너 조심해, 너 조심해. 진짜 조심하라 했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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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게 능력이 아니고 그거 해주는 거 아니야? 화장해주는 거.
맞아.
다른 아이네.
착한 친구. 에이알 소염기 필요함?
어.
아, 굳이 그렇게 참고.
<laughs> 아, 연습하고 있었어, 연습.
나 도핑제 한 개, 구사 한 개.
아, 똑같냐?
진통제야 설마 도핑제도?
어.
어, 그럼 다 똑같.
<laughs>
구상, 그리고 붕대 다섯 개.
아, 아깝다.
몇 개인데?
두 개.
나 세, 나 두 개야. 세 개 버렸어.
<laughs> 아,
나야. <laughs> 에잉. 안 필요해?
어, 많아? 야, 소염기 있다, 에스알 소염기.
오케이.
깜짝, 와, 깜짝, 씨.
열.
<laughs> 나 스크트 보고 깜짝 놀랐어.
멍청한 걸까, 멍청한 걸까?
아, 멍청한 거야. 이거 보고 깜짝 놀랐다, 이거 스쿠터.
아, 앞에 사람, 앞에 사람, 앞에 사람, 앞에, 앞에 사람.
야, 앞에 사람, 앞에 사람, 앞에 사람, 앞에 사람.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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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나이스.
한 두 배. 깜짝 놀랐는데 미친 저거 씨.
오씨. 너 집에 있나 봐. 아, 바위, 바위, 바위.
확인, 다운, 확인, 확인, 확인. 확인. 뚝배기, 킬.
나이스! 오, 좋아, 좋아.
와우!
저기 연막탄 있는데, 근데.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아니, 파밍, 파밍 안 할 건데. 저기 수류탄 있을 것 같아. 수류탄, 수류탄.
개머리판.
수류탄 없네. 아, 망했다.
빼, 그냥 빼, 그냥 빼. 아파, 아파라. 왼쪽으로 빼야 돼, 왼쪽으로, 왼쪽으로. 아, 너, 너 엠포지?
어.
나 순간 내가 엠포인 줄 알고 개머리판 내가 챙겼다. 미.
<laughs> 치크패드잖아, 이거.
먹어, 먹어. 개머리판 있어.
어디?
어, 개머리판 바뀌었다. 아이씨.
바뀌었냐?
아, 개머리판 바뀌었어. 아. 아, 개빡치네.
됐어, 그냥 가. 야, 앞에 사람, 앞에 사람, 앞에 사람. 전방에 사람, 전방에 사람.
앞에 사람 확인, 확인, 확인. 하나, 둘, 셋.
앞에 사람, 앞에 사람.
와, 저거 못 잡는다고? 우리들이?
안 보였어.
아, 뒤로 넘어갔어, 뒤로 넘어갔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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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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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앞에, 앞에, 오른쪽, 앞에.
아, 여기 연사가 안 되냐?
아, 수류탄이 없는데? 수류탄이 없는데? 왼쪽 하나.
왼쪽 기절, 왼쪽 기절.
나이스.
야, 일단 죽지 마, 제발 죽지 마.
제 삼쪽이야. 킬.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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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야, 숨어, 숨어. 우리 뒤에도 있거든? 뒤쪽에도 있거든, 이거.
네 명 남았어, 네 명, 네 명, 네 명, 네 명.
아, 무서워요. 아, 무서워. 삼등, 삼등.
와, 육 빌.
아, 이거 별로 먹어.
삼등 니 먹어, 삼등 니 먹어.
오, 너 먹을 거야?
아, 니 먹어.
너, 너 먹을 거야? 나 먹어?
나, 나 이쪽 먹을게, 이쪽 먹을게, 이쪽 먹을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먹어, 먹어. 킬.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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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오케이, 오케이. 어디야, 어디야. 위치, 위치 알아? 위치 알아?
몰라, 몰라.
어, 심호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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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호흡. 야, 기만 찾으면 돼. 우리 앞으로 살짝 가야 되거든, 이거.
나 갔어.
어, 뭐야. 앞, 저, 전방에, 전방 연막. 나라, 나롱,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뿌린 거 아니지?
N방향, N방향. 오케이! 나이스!
좋습니다.